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의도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가지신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의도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만 나에 걸맞는 생각을 하고 나에 걸맞는 말을 하고 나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그려주시는 성도가 누구인지 저희가 찾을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려면 우리에게 일어나야 하는 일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능력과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음성을 날마다 듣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 아침에 물어보면 좋습니다. 내가 어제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인가? 나로 하여금 애굽 땅에서 살던 사람과 다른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 음성은 무엇인가? 그림을 잘 보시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구원해 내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는 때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처럼 그림을 그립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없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로서의 자리매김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지 않으면 우리는 어느 습관에 따라 살아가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되었던 습관대로 살아가듯이 우리 역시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가 아니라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던 우리의 패턴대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알려주시면서 하나님과 그들과의 관계를 형성해 갑니다. 오늘 본문의 것이 세 가지로 등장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도의 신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신분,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속해져 있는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우리들의 어떤 소유다라고 할 때 무엇을 의미합니까? 거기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그것은 내가 절대로 내 손에서 빼앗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훌륭해서나 우리가 남들보다 뛰어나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에도 우리를 포기하거나 우리를 빼앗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도 우리의 소유를 아끼고 사랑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어떠하시겠습니까? 두 번째로 오늘 우리들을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시는가? 우리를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 모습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너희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은 성도의 역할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 구약시대의 제사장은 하나님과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 제사를 드려주므로 하나님과 백성들을 연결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전체가 제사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부터 우리들을 통하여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역할이 뭐냐 하면 우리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림을 그려주냐에 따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좋은 그림을 받을 수도 있고 나쁜 그림을 받을 수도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육 절 말씀 중반부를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백성이요? 거룩한 백성. 이것은 성도의 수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천국 가기 위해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천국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죽어서 가는 것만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저희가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지만 천국 가기까지 우리가 천국 백성답게 훈련해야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거룩해지는 것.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느 수준까지 가기를 원하시느냐 하면 하나님의 수준까지, 이것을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것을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 닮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꿈을 갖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소유 만드시고 제사장 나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얻어진 이 놀라운 신분과 특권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주어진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